자, 오늘부터 62가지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묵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씩 진행할 건데요. 62가지 중에 첫 번째인 갈보리산 언약 가지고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보리산 언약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붙잡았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자, 저희는 사람은 영과 혼과 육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과 혼과 육이 살아날 수 있도록 영은 말씀을, 혼은 호흡이라는 방법을, 육은 운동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묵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저희가 오늘 묵상해야 된 이 갈보리산 언약은 21가지, 62가지 안에 있는 근본의 삶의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가장 근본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자, 갈보리산은 왜 갈보리산 언약이라고 할까요? 갈보리산은 갈보리란 뜻은 해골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곳이고 큰 길에서 가까운 성문 밖에 예루살렘 시내의 북쪽으로 있는 장소를 뜻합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신 완벽한 십자가이십니다. 우리 과거와 현재와 미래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근본 문제에서 시작된 영적 문제를 해결하셨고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보리산 언약으로 시작하는 것은 갈보리 언약, 갈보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뜻하고 있고 하나님의 구원 사건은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라고 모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62가지 말씀 묵상 가져갈 때 가장 첫 번째 갈보리산으로 끝내고 갈보리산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갈보리산 언약 말씀 붙잡고 호흡하면서 이제 묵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호흡이란 숨을 내쉬고 들이쉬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이산화탄소가 몸 밖으로 나가고 산소가 몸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걸 가스 교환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길게 내쉬면서 호흡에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편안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힘을 빼고 힘을 뺀 상태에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분 남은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편안하게 누워서 힘을 빼고 숨을 내쉬고 들이쉴 건데, 이때 배꼽 위로 힘이 들어가지 않고 배꼽 아래로 힘을, 배꼽 아래에 있는 근육을 사용해서 호흡하는 것을 복식호흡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린 이걸 사용해서 복부에 있는 근육을 사용해서 호흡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한번 이렇게 털어주시고 손도 털게요. 위로 긴장됐던 몸의 상태를 풀어주시고 머릿속에는 갈보리산, 하나님의 구원, 완전하고 모든 것이고 충분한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합니다. 머릿속에 떠올려 놓으시고 앉은 상태에서 숨을 내쉬고 편안하게 들이쉽니다. 반드시 코나 입을 통해서 뱉으시고 반드시 코로 숨을 들이쉽니다. 갈보리산 언약 들숨 날숨 다 이루었다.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다 이루었다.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다 이루었다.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다 이루었다. 왼손 오른손 복부를 마사지 하시고 저희가 지금부터는 한 5분 동안 묵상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는 눕는 거겠죠? 한번 누워 보시도록 할게요. 자, 편안하게 누워서 골반을 왔다 갔다 다리도 툭툭툭. 자, 골반 사이 골반선을 따라 배꼽 아래 하복부가 수축하면서 날숨, 팽창하며 들숨.
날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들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날숨 편안하게 다시 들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들숨 날숨 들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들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가라사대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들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머리 가라사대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들숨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가라사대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다 이루었다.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갈보리산 언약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갈보리산 언약 들숨 갈보리산 언약 날숨 갈보리산 언약 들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들숨 다 이뤘다 하시고 날숨 다 이루었다 하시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길게 들숨 길게 날숨 길게 들숨 길게 날숨. 왼손 오른손 복부 마사지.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충분합니다. 오늘 매일 매순간 매 사건 매일 내 평생 갈보리산 사건 잊지 않게 하시고 누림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자, 무릎 툭툭툭 몸통 돌려서 네, 갈보리산 언약 묵상이었습니다, 여러분.